반갑습니다. 어제 본문에서의 엘리바스 발언을 듣고 욥은 응답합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엘리바스에게 직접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호소하는 분위기입니다. 욥의 발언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니 권선징악을 기초로 한 엘리바스의 발언이 욥으로 탄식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옳은 말이라고 다 약이 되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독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받는 이 고통에는 아랑곳 없이 그분이 무거운 손으로 여전히 나를 억누르시는구나. 아, 그분이 계신 곳을 알 수만 있다면, 그분의 보좌까지 내가 이를 수만 있다면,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아뢰련만, 나의 정당함을 입이 닳도록 변론하련만, 그러면 그분은 무슨 말로 내게 대답하실까? 내게 어떻게 대답하실까? 하나님이 힘으로 나를 억누르실까? 욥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내가 말씀을 드릴 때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실 것이다. 세 친구들은 욥이 폭망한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계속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억누르지 않고 하나님은 욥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까지 망할 정도로 그렇게 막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 말을 다 들으시고는 단호하게 나의 무죄를 선언하실 것이다. 욥은 자신이 무죄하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방 동서남북 어디 방향에 계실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찾아뵐 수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욥이 발 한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것이라 말합니다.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욥은 어떤 인생을 살았다고 자부합니까? 내 발은 오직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며 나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만 성실하게 걸으며 길을 벗어나서 방황하지 않았건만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계명을 어긴 일이 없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늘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건만 우리가 평소 말에서나 일이나 행동에서 욥처럼 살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말에서나 행동에서 바르게 살아왔다고 확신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욥이 왜 두려워합니까? 욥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내가 무서웠던 것은 어둠 때문도 아니고 흑암이 나를 덮은 탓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 용기를 꺾으셨기 때문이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떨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면 욥이 두렵고 떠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나 그분이 한 번 뜻을 정하시면 어느 누구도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하려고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고 마시는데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많은 계획 중에 나를 두고 세우신 계획이 있으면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겠기에 떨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그분이 두렵다는 것입니다. 삼인성호라는 말이 있지요. 아시다시피 세 사람이 우기면 없는 호랑이도 만든다는 뜻입니다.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권선징악, 인과응보 등을 근거로 하여 욥이 폭망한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계속 몰아가고 있습니다. 욥의 죄가 오늘 욥을 폭망하게 했다는 식입니다. 그러니 죄를 회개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 스스로 이렇게 자평하지요. 내 발은 오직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며 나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만 성실하게 걸으며 길을 벗어나지 않았다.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계명을 어긴 일이 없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늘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다. 어떤 사람처럼 자기 자신의 의에 대해 과대평가, 자신의 과오에 대해 과소평가하지 않았다는 것을 욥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욥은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 따라서 욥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 친구는 욥이 정말 어떻게 살아왔는지 모르면서 그저 망했으니 죄가 있다는 식입니다. 그러니 극심한 고통 중에 있는 욥 입장에서는 친구들의 말이 위로가 아니라 독이나 더한 고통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욥은 직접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욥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혹시 이것조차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진행되는 일이라 생각할 때에 두렵다는 것입니다. 떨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 환난, 힘든 일을 만날 때에 갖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만 이것조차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나 계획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당하는 억울하고 답답한 일조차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열린 마음, 두려운 마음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